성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이 주밖에 나의 마음 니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사백십일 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늘에서 벌어지는 큰 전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 대한 의미를 오늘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영적 전쟁의 이 본질과 그 결, 결과에 대해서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은 하늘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 영적 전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때 나오는 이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 그리고 이 천사들은 용, 곧 사탄이라고도 하고 또는 마귀라고도 하는 이 사자들과 싸웁니다. 여기에서 미가엘은 하나님을 대표하는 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이끄는 지도자이죠. 이 전쟁은 그러므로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단순히 천사들끼리 벌어지고 있는 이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탄의 대리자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영적 전쟁입니다. 사탄은 창세기에 처음 등장하죠. 처음으로 등장해서 인간을 죄로 유혹하고 타락하게, 타락하게 만들었던 존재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서 쫓겨나 땅으로 내려온, 내려오게 된 존재이지요. 이것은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사탄의, 사탄의 권세가 하늘에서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십 절과 십이 절에 보면 하늘에 큰 음성이 들립니다. 그러면서 구원의, 구원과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노라 라고 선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한 선언, 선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낸 값진 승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부활하심으로써 사탄의 권세가 완전히 결정적으로 꺾였습니다. 그러나 십이 절에 동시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경고의 말씀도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땅과 바다, 바다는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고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사탄이 땅으로 내려와서 큰 분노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탄이 여전히 이 땅에서 활동하면서 성도들을 괴롭히고 유혹하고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사탄은 이처럼 성도들을 유혹하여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 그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사탄이 자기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마지막 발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 이제 사탄이 완전히 멸망하고 어, 종지부를 찍고 성도들이 하나님의 곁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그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사탄도 알고 있습니다. 그때까지 사탄은 최후의 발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교훈이 몇 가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싸움은 단순히 이 땅에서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 영적 전쟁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수많은 영적 전쟁이 있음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멀어지게 하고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유혹하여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지게 합니다. 구원에게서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날마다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큰 영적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교훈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가르쳐주고 있는 중요한 교훈은 우리는 그러므로 믿음으로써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십일 절에서 성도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언하는 말을 인하여 그를 이기었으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린 양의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그를 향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사탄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 그러므로 세상의 유혹과 사탄의 공격이 아무리 강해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늘에서 일어난 이 전쟁은 오늘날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인 치열한 전, 전쟁의 현장 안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오늘도 우리를 넘어뜨리려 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유혹하고 또 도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하셨고 그분의 피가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굳게 붙들고 나아감으로써 어떤 유혹과 고난의 시간을 통과한다 할지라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사탄의, 사탄이 지금도 우리를 밀까부르듯이 날마다 까부르며 넘어뜨리려 하고 유혹하고 시험하며 도전합니다. 그러나 이 사탄이 지금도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뜨리게 하고 구원에서 떨어지게 하려는 수많은 유혹과 시험이 있다 하나, 그래서 우리 삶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승리를 보장하셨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승리를 굳건히 붙듦으로 말미암아 능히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으로 살 것이 아니라 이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든 백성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특별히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 찾아오셔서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을 부르짖으며 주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치유하심을 간구하오니 주님, 저들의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심령에 이르기까지 평안에 평안으로 넘치도록 주장하사 부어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의 문제들로 기도하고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조차도 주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 주님께 영광 돌리는 더욱 복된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